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우리 역사 속 범죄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어 볼 텐데요. 이번 일곱 번째 주인공은 연쇄살인 조직인 지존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연쇄살인 조직 지존파, 뭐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 굉장히 사람들을 여러 명을 죽이지 못했지만 끔찍하게 죽였던 그런 조직입니다. 어떤 누구에게도 타인의 생명을 앗아갈 권리 따위는 없지요. 우리나라를 비롯한 많은 국가에서 사형 제도를 철폐한 까닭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국가조차 포기한 이 살인에 대한 권리를 마치 자신들에게 허락된 능력인 것처럼 사용했던 조직이 있는데 바로 오늘 이야기할 지존파 되겠습니다. 두목이었던 김기환은 천구백구십이 년 부자들의 돈을 뜯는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 탄광일을 하면서 알게 되었던 동료와 그의 친구, 그리고 도박을 하다가 만난 또 다른 한 명을 포섭하는 데 성공을 합니다. 하지만 김기환의 범죄 계획이 살인까지 들어있다라는 사실을 안 이 사람들은 모두 반발하고 조직은 해체하게 되죠. 그러나 김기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더 못 배우고 부자들에게 더 증오심이 강한 인물들을 섭외하기 시작했죠. 첫 번째 대상은 바로 고향 후배인 강동은이란 인물이었어요. 김기환은 처음과는 달리 충분히 시간을 두고 설득해서 강동은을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는 데 성공합니다. 이후 강동은의 교도소 동기였던 문상록과 후배였던 송봉우도 설득하면서 조직을 결성하게 되죠. 이들은 스스로의 이름을 마스칸이라고 지었는데 그리스어로 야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리스어로 야망은 필로독시아이고 마스칸은 아랍어로 집 혹은 숙소 등을 뜻하는 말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얼마나 무지했는지를 드러내는 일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지존파는 이들이 검거된 이후에 당시 수사과장이었던 고병천 씨가 이들이 이마에 지존이라고 쓰인 두건을 두르고, 두르고 훈련을 했던 점, 그리고 두목이었던 김기환이 스스로 자신의 별명을 지존이라고 지은 점, 이런 것 등에서 따와서 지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는 마스칸, 집 혹은 숙소, 파, <laughs> 집파, 숙소파 뭐 이렇게 어, 했지만 어, 어떻게 보면 이 수사과장이 좀 더 <laughs> 있어 보이는 이름으로 바꿔준 거죠.
어쨌든 이렇게 뭉치게 된 네 사람은 전주에서 함께 생활을 하면서 구체적인 범죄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이때 다시 강동은의 교도소 동기였던 백병옥, 그 다음에 문상록의 동료였던 강문섭, 이주연의 친, 친구였던 김현양, 이렇게 세 명이 더 추가가 돼서 총 일곱 명이 조직원이 되었어요. 이후에 송봉우가 탈퇴하면서 어, 이들에게 살해를 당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죠. 조직에서 탈퇴는 죽음이다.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찾아가서 죽였어요. 그래서 여섯 명이 되었고, 김기환은 또 이 와중에 성폭행을 저질렀다가 구속돼서 다섯 명으로 활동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조직의 두목이었던 김기환은 어, 살인 조직을 만들어 놓고 성폭행으로 구속이 됐다는 거죠. 참 어처구니가 없는데 어쨌든 어, 지존파 조직원들은 두목 김기환, 그 다음에 김현양, 강동은, 문상록, 백병옥, 강문섭 이렇게 여섯 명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엠비씨 라이프 히스토리 후에서 캡처한 사진이고요. 이들은 다음과 같은 자체 강령을 만든 뒤에 본격적인 범죄 행위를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는 부자들을 증오한다. 각자 십억씩 모을 때까지 범행을 계속한다. 배반자는 참형에, 어, 처형한다. 여자는 어머니도 믿지 말라. 이게 자신들의 행동 강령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떤 범죄를 과연 이렇게 조직을 만들고 행동 강령까지 세우고 어떤 범죄를 저질렀는지 정리를 좀 해볼게요. 천구백구십삼 년 칠월 살인 연습을 위해서 충청남도 논산 두계역 부근 다리 밑에서 혼자 걸어가던 이십삼 세 여, 여성 최미자 씨를 납치해서 차례로 강간하고 살해한 뒤에 인근 야산에 암매장을 했고요. 구십삼 년 팔월 전라남도 영광군에서 이 조직을 이탈했던 송봉우, 아까 이야기했죠? 를 살해한 뒤에 암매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송봉우는 첫 번째 살해 사건이 벌어지고 나서 이건 아니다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조직을 탈퇴하겠습니다 하고 나갔는데 얘네들이 그 고향까지 쫓아가서 결국 살해를 한 거죠. 자, 이렇게 이미 두 명을 죽이게 됐고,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두목 김기환의 고향집인 전라남도 영광군 불갑면 금계리 지하실 아지트의 창살 감옥과 사체를 은닉하기 위한 사체 소각시설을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에 두목 김기환이 전라남도 영광군 고향 선배의 조카인 중학교 일 학년 여학생을 강간하면서 징역 오 년형을 선고받고 광주교도소에 수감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쓰레기예요. 자기네 고향 선배를, 선배의 조카를, 그것도 중학교 일 학년밖에 안 된 아이를. 어.
그래서 결국 수감이 되었고, 두목을 잃은 지존파 일당은 강동훈을 부두목으로 삼고 감방에서 김기환에게 모든 범죄 지시를 받은 뒤에 본격적인 범죄 활동을 개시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무엇을 했느냐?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팔일 서울 강남구 역삼동 카페에서 종업원 생활을 하던 이선영 씨 가명이고요. 카페 마스터 카페 밴드의 마스터였던 애인 이종원 씨, 이 두 사람이 그랜저 승용차를 타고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양수리로 드라이브를 하러 갑니다. 그랬다가 지존파에게 걸려서 어, 지존파의 아지트로 납치가 된 거죠. 자, 지존파 일당들은 이 두 사람을 아주 샅샅이 신문하고 차례대로 이선영을 성폭행합니다. 그리고 조사 후에 이 사람들이 돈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 돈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구나, 돈이 없는 사람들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된 다음에는 구일날 이종원을 살해했고요. 그 다음에 십일날 교통사고로 위장해서 전라북도 장수군의 시체를 유기하게 됩니다. 김헌영은, 김현양은 이선영을 살려주려 했지만 문상록이 반대를 하자 둘은 멱살을 잡고 싸우게 돼요. 자, 이때 벌써 네 분이 일어난 거예요. 어떻게 조직에 우두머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네 분이 일어났고, 자, 이 과정에서 또 한번 범행이 벌어지는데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십삼일 성남시에서 삼정기계 사장 소씨와 부인 박씨, 이 두 부부가 성묘하고 귀가하는 길에 또 지존파에게 납치를 당합니다. 소씨 부부는 협박을 당해서 돈 일억 원을 빼앗기게 됐고, 십오일 이선영은 지존파에게 협박을 받아 소씨에게 강제로 공기총을 쏘아서 살해합니다. 그러니까 이선영을 자신들의 어떤 조직원으로 만들려고 공범으로 만든 거죠. 자, 부인 박씨는 칼과 도끼로 살해했고요. 김현양은 박씨의 시체에서 인육을 도려내서 먹기까지 했어요. 이후 소씨 부부의 시체를 소객, 소각했고요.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십오일 김현양은 다이너마이트를 만지다가 실수해서 폭발사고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머리에 상처를 입으니까 이걸 치료하기 위해서 전라남도 영광군 영광종합병원으로 가면서 이선영과 동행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뭐예요? 남자가 혼자 머리가 다쳐서 오면 의심할 수가 있으니까 일부러 이선영을 데리고 간 겁니다. 그리고 치료를 받는 동안에 핸드폰과 치료비에 쓰기 위해서 가져간 돈 오십만 원을 이선영에게 맡겨요. 그러니까 이때 이선영을 이 김현양은 약간 이성적으로 호감을 갖고 있었던 게 아닌가라고 추측을 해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거의 도망갈 기회를 준 거예요. 이선영은 김연향이 치료를 받는 동안 병원에서 뛰쳐나와서 택시를 타고 달아났고요. 이선영의 상태를 보고 택시기사는 무슨 일이냐라고 물었고요. 이선영은 폭력배들에게 쫓기고 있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택시기사가 영광에 있는 폭력배는 내가 다 알아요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선영 입장에서는 이 택시기사도 그 지존파들과 한패가 아니냐라는 공포심에 사로잡히게 되고 바로 근처 포도밭에서 자신을 내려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선영은 포도밭 주인에게 부탁을 해서 집주인 아주머니의 동생 차를 타고 대전으로 이동을 했고요. 대전 톨게이트에서 택시로 바꿔 타고 서울에 가서 서울 서초경찰서에 신고를 해요. 자, 그러니까 이 이선영 씨가 얼마나 그때 두려움에 떨고 있었는지를 짐작할 수 있는 대목이죠. 택시기사도 한편 같고 사실 이 포도밭 주인도 믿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그런데 이 포도밭 주인이 잘 다독이고 자신의 동생을 불러서 이 차를 타고 대전까지 데려다 주기도 하고 이러니까 이제 조금 안심을 했고 서울에 올라와서 서초경찰서에 가서 신고를 한 겁니다. 자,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십칠일 드디어 식사 준비를 하면서 잡일을 담당할 여자가 필요하다고 느꼈던 강동훈이 자신의 애인이었던 이경숙을 조직에 가담을 시켰고요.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십구일 지존파 살인사건이 세상에 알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 서울 서초경찰서는 전국을 무대로 납치, 살해, 소각, 암매장 등의 방법으로 증거를 인멸해가며 다섯 명을 살해한 범, 살인 범죄단인 지존파 일단 여섯 명을 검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앞에서 살펴봤던 뭐 유영철이라든지 정남규라든지 뭐 우범곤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에 비하면 여섯 명이 모여가지고 다섯 명밖에 못 죽였으면 어 이게 좀 발언이 그런 오해는 하지 마시고 어, 별 볼일 없는 친구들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 전에 다루었던 범죄자들이 워낙 어마어마했어요. 이판능 씨도 한 시간 만에 뭐 열일곱 명을 죽이고 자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그렇다고 해서 죄가가 낮은 건 아니죠. 멀쩡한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이고 인육을 먹고 시체를 소각하고 암매장하고 어, 그러기 위해서 모였어요. 얘네들은 애초부터. 그러니까 이게 어떤 뭐 사람을 많이 죽였느냐 적게 죽였느냐 요걸로 판가름할 문제는 아닌 거죠. 의도 자체, 행위 자체, 그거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이들은 자신들이 야타족이나 오렌지족, 부유층들에 대한 증오와 복수심 때문에 범죄를 저질렀다라고 밝히지만, 밝혔어요. 그렇게 이들의 피해자를 보면 그냥 길 가던 은행원 여성, 조직을 탈퇴했던 인물, 그리고 카페 종업원과 그 애인인 밴드마스터, 중소기업 사장 부부예요. 중소기업 사장 부부만 금전적으로 좀 윤택한 상황, 삶을 살고 있었을 뿐이고, 나머지 피해자들은 자신들이 말했던 야타족, 오렌지족, 부유층 전혀 거리가 멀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중소기업 사장 부부도 무슨 야타족, 오렌지족, 부유층이라고 보기가 어려웠던 게 뭐냐면, 정말 밑바닥에서 시작해서 어렵사리 겨우 중소기업 하나, 공장 하나를 제대로 설립해서 이제 막 빚, 빚까지 내서 공장을 인수한 그런 평범한 사람들이었어요. 이제 겨우 그러니까 어떻게 좀 날개를 펴보려고 하는 부부였던 거죠. 그런 사람들을 아무 이유 없이 납치해서 살해하고 돈을 뜯어내고 그랬다는 겁니다. 자, 이때 인터뷰를 보면 김현양이 뭐라고 그랬냐면, 난 인간이 아니야. 그래서 다 잡아 죽이려고. 우리 엄마요? 내 속으로, 내 손으로 못 죽여서 한이 맺힙니다. 자, 이게 김현양이 <laughs> 어, 기자들한테 했던 얘기라고 합니다. 나무위키에서 가져온 사진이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정말 인간으로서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범죄 집단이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사건을 계기로 여성과 부유층들이 각성해야 한다라고 했던 유영철 못지않게 뻔뻔하고도 악질적인 이 지존파는 돈이 없다고 무시하는 것들, 압구정동의 야타족들 모조리 죽이지 못한 게 아니다. 이천만 원 이상, 현재 돈으로 환산하면 사천만 원 정도의 자동차를 가진 놈들은 다 죽여야 한다. 그래야 내 원한이 풀려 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어요. 아니, 자기가 차 사는데 뭐 보태준 게 있나? 어, 좀 어처구니가 없는데, 어쨌든 무엇보다 다행인 것은 당시 경찰이 지존파로부터 압수한 무기는 다이너마이트가 스물세 개, 뇌관이 열네 개, 망원 렌즈가 달린 공기총이, 공기총이 한 정, 가스총이 또 한 정, 등산용 지팡이로 위장한 대검이 일곱 개, 그냥 대검이 네 개, 전자충격기가 하나, 전자봉 하나, 무전기 두 개, 호출기 다섯 개 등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이때 못 잡았다면 아마 더 끔찍한 범죄를 많이 저지르고 다녔겠죠.
이렇게 만반의 준비를 했었다고 해요. 이게 이 지존파 일당들 그리고 이들의 무기예요. 사진 출처는 한겨레에서 가져온 사진이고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지존파들에게 납치되었다가 도망친 이선영 씨가 서울에 도착해서 자신이 일하던 카페 주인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서초경찰서에 사건을 신고했는데 경찰들은 그걸 믿지도 않았고 우리 관할이 아니야 라는 말로 사건 접수 자체를 거부했다는 거예요. 결국 카페 주인은 평소에 카페를 즐겨 찾던, 그러니까 단골 손님이었던 고병천 당시 서초경찰서 강력반 반장에게 연락을 했고 그제서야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경찰이 사건 접수를 받고도 어, 우리 관할 아니에요. 당신 말 믿을 수 없어요. 라면서 피해자에 대한 배려를 전혀 하지 않았다는 거죠. 또한 이들은 검거 한 달 만인 시월 삼십일일 강동원의 애인인 이경숙을 제외한, 제외한 전원에게 사형이 선고되었습니다. 이, 이경숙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어, 강동원이 끌어들여가지고 어떻게 공범이 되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뭐 살인을 하는데 가담을 하거나 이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징역 삼 년, 집행유예 사 년을 받고 풀려나게 된 거죠. 그리고 일 년 뒤에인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이일 사형이 집행되는 이례적으로 빠른 처벌이 이루어집니다. 당시 이들에 대한 비난 여론이 워낙에 심각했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도 빠른 결단과 실행을 한 것으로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경찰들의 좀 잘못, 결국 이 서초경찰서에서 잡기는 잡았지만 처음에 보여줬던 그런 좀 잘못된 행동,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비난 여론이 무섭기도 했겠죠. 자, 이 지존파 사건은 음, 영화 무법자, 감우성 씨가 주연했던 이 드라, 영화로 또 만들어져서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천십 년 개봉한 영화 이 무법자 역시 이 사건을 모티브로 만들어졌고 꽤나 사실적인 묘사와 검증을 거쳤다고 해요. 결국 이들의 행태 역시 무리를 지어서 행동했고 밴드마스터를 제외하면 자신들보다 약한 여자와 노인들을 범행 대상으로 삼았고 그것도 다섯 명이 뭉쳐서 범죄를 저질렀죠. 굉장히 비겁하고 치졸한 범죄자의 민낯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그런 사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사실 이 연쇄살인범들이 비겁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진짜로 힘있고 권력이 있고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삼지도 않았고 자신들은 뭐 그런 사람들에게 반발한다라고 하면서도 실질적으로 희생당한 사람들을 보면 가난한 사람, 힘없는 사람, 노인, 여자, 아이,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는 거 굉장히 비겁하고 그 다음에 치졸한 범죄자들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역시 마찬가지 사건이다 라고 정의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역사 속의 범죄자들 일곱 번째 연쇄살인 조직 지존파에 대한 이야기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번 시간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까지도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인문학 연구소 다음 시간에도 우리 역사 속의 범죄자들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